남서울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송은지 교수님께서 지식재산 인력 양성 종합계획의 실효성 제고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송은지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기반 전문위원회 위원인 남서울대학교 송은지입니다. 저는 지재위에서 추진하고 있는 많은 정책 중에 방금 박창희 변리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IP 인력 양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IP 인력 양성 주로 이제 지금 추진 중에 있는 3차 IP 인력 양성의 내용과 성과를 공유하고 제언하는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IP 인력 양성은 지재위가 구성되기 전인 2008년부터 이미 추진하고 있고 5년 주기로 계획을 세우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3년부터 17년까지 진행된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발명 체험관 등을 통한 IP 교육과 또 IP 선도 대학 지정 등 주로 초, 중, 고 대학생과 기업 실무자들을 위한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운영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4차 산업혁명과 일자리 창출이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면서 제3차 지식재산 인력 양성 종합계획의 목표가 일자리 창출 기반 미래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IP 인력 양성을 목표로 2008년 3월 9일에 지재위 본회의에 상정 의결돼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시대가 필요한 IP 인력 양성을 위한 것이 3차 IP 인력 양성의 주요 내용인데요. 그 필요한 IP 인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활동 영역별로 창출, 서비스, 관리 인력으로 나누고 필요한 IP 인력을 분석하였습니다. 창출 인력 분야에서는 IP 창출을 독려하는 보상 문화가 필요하고 또 유망 IP가 가능한 주로 이공계 대학생들을 위한 IP R&D 교육이 필요하다고 분석을 하였습니다. 또 서비스 인력에서는 특히 창업이나 벤처 기업의 경우 자금과 인력난으로 외부로부터의 IP 전문가 서비스가 절실한 상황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관리 인력에서는 아까 손수정 박사님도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요. 기업과 대학 또 연구소 등이 보유한 IP에 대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비즈니스로 연결할 수 있는 IP 인력이 필요하다고 분석을 하였습니다. 또 생애 주기별로 IP 인력을 분석을 하였는데요. 예컨대 대학에서는 산학 연계가 강화된 IP 교육이 필요하고 또 단계별 분야별 IP 전문 인력을 위해서 기존의 재직자 대상 IP 교육이 필요하다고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기반으로 4개의 전략으로 나누어서 IP 창출에 대한 정당한 보상 문화 정착을 비롯해서 창업 벤처기업 IP 관리 역량 강화 등 보시는 바와 같이 15개의 추진 과제를 도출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3차 IP 인력 양성이 한 3년 반 정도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동안에 많은 성과가 있었지만 지재단에서 제공해준 자료에 근거해서 간단히 몇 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IP 창출 인재 성장 분야에서는 그 IP 창출을 에 대한 정당한 보상 문화 정착을 위해서 기업 대상으로 직무발명 인증 제도를 운영을 하였고요. 작년에 이 자료에는 없는데 특허청에서 253개의 기업을 대상으로 직무발명 보상 인증 기업을 인증했습니다. 그리고 IP 서비스를 위해서 특허 심판관을 대폭 증원하였고 IP 소프트웨어 분쟁에 특화된 전문성을 가진 전문가를 발굴, 육성해서 80명 이상으로 감정인단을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IP 관리 분야에서는 IP 데스크를 9개국에 15개 설치를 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 중국의 경우 무려 3,000건 이상의 무단 선점 의심 상표를 발견하고 관련 기업에 통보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IP 전략 최고위 과정 등 다양한 교육과정을 개설해서 중소기업 CEO 등 임직원 등 1만여 명에게 IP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또 IP 인재 육성 기반 분야에서도 다양한 성과가 있었는데요. 예컨대 IP 교육 선도대학뿐만이 아니라 실험실 특화형 창업 선도대학을 15개 운영을 해서 157개의 실험실을 대상으로 또 지원을 해서 46개의 실험실이 창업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IP 인력 양성은 계획이 매우 체계적이고 또 나름 성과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IP 선도대학이나 창업 선도대학 같은 이제 대학 IP 인재 육성 사업을 전국 지방 대학으로 좀 더 확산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같은 대학에 지속적으로 지원을 하는 것보다 다른 대학에도 좀 기회를 줘서 많은 대학의 학생들이 골고루 그 IP 교육과 실험실 창업 교육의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3차 IP 인력 양성의 목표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요구하는 IP 인력 양성과 일자리 창출이었는데요. 실제 내용에는 취창업이나 4차 산업혁명 신기술과 연계된 프로그램이 좀 부족해 보입니다. 제 소견에는 그 디지털 전환 시대에 IT를 전공한 학생들에게 IP 교육을 하면 신기술 IT 관련 IP 이슈가 최근에 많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고용 창출과 연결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현장의 수요를 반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창업 청년 창업가들에게 그 정해진 IP 이론 교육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현장에서 겪고 있는 다양한 IP 이슈들을 좀 조사해서 정리해서 사례 중심의 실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성 IP 전문가 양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한민국 지식재산법 34조 1항에 지식재산 전문 인력 양성이라고 명기하고 있어서 분명히 남녀 모두를 포함하고 있음에도 별도로 2항을 추가해서 여성 지식재산 전문 인력 양성을 보시는 바와 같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정부 용역 어디에도 여성 지식재산 전문 인력 양성에 대한 자료를 찾기 어렵고 제3차 IP 인력 양성에도 언급이 없습니다. 그 여성 IP 전문가 양성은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양성평등 정책에도 부합하고 섬세한 감각과 유연한 사고 그리고 적응력을 가진 여성들이야말로 이 변화하는 시대에 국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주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 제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